김우빈, 안보현 잘 나가는 졸업생들만의 좀 특징이 있다면?
잘 나가는 친구들은 잘 나가는 이유가 있어요. 이거 아닌 것 같아.
이게 이거를
야, 집에 못 가! 우리 애들 예체능 애들 먹고 자고 여기서 진짜 뒹굴고 자야 돼.
안녕하세요. 대학생 엠씨 꿀벌 진학 캐스터 오승열입니다. 멋과 흥이 넘치는 시대, 학생들 중에 모델 희망 학생들 많지죠? 오늘은 대경대 K모델 연기과 교수님과 함께 모델 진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교수님 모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일 년 미스코리아 충북진으로 데뷔해서 강재규 필름에 있는 사이클론이라는 모델 파트에서 전속 모델로 있다가 지금 현재는 대경대학교 K모델 연기과의 학과장으로 있습니다. 네, 그럼요.
파란 수영복 입고 하셨겠네요.
네, 파란 수영복 입고 아름다운 꽃인 선미. <laughs>
세상에. 졸업생들도 화려한 라인업 많다고.
안보현, 김우빈, 서설희 교수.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요즘 그 구월부터 또 시즌을 나가요. 아이들이 밀라노를.
대학생 신분으로 밀라노를 나간다고요?
대학생 신분으로. 저희 학교 학과 자체가 현장 활동을 장려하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로 잡고 있거든요. 그래서 학생들이 들어오면 제대로 된 포트폴리오 컴카드를 만들어서 빨리빨리 회사를 어레인지해서 빨리 필드를 경험하게 하자가 일 번이에요.
아니 그러면 대학교 들어가자마자부터 돈을 벌면서 학교를 다니는 거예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요번에 이천이십오 에스에스 디디피에서 한 패션위크를 애들이 무대에 섰고, 구월에는 또 이제 아이들이 해외 파트를 나가서 또 활동도 하고, 그것뿐만 아니라 또 에스엔에스에서도 활동을 굉장히 많이 해서 자면서도 입금이 되는 그런 환경을 또 구축해놨죠.
실습하면서 돈 벌고 이런 게 원래 대경대만 특별하게 하는 거예요? 아니면 다른 학교들도 원래 그렇게 하는 거예요?
저희 학교만의 가장 차별화된 대표 지금 프로그램이에요. 이, 이 부분이 콥 학기제, 콥 교외 활동이라고 해가지고 대통령상을 수상한 그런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입학과 동시에 저희가 한 학과 한 기업이 움직입니다. 에이전시 역할을 완벽히 해주고, 차후에도 내가 전문가로서 뭔가 티칭을 하고 싶다 그러면 저희는 이제 모델 쪽으로 대학원을 컨설팅하지 않고 모델과 연계될 수 있는 패션이나 움직임이니까 체육학이나 연기, 동국대나 중대 이런 쪽으로 해서 예체능 계열을 아우를 수 있는 그런 인재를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컨설팅을 하고 있습니다.
흥미가 가는데요.
맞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학과 탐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모델이라고 하면 키가 엄청 커야 될 것 같은데 요즘은 키가 엄청 크지 않더라도 모델이 될 수 있다고 하는데 이게 좀 궁금한데 어떤가요?
이제 사실 그 패션 모델의 활동 영역이 굉장히 다양해진 건 맞아요. 그래서 에스엔에스 상에서는 그래도 키가 좀 작아도 괜찮고 매력만 있으면, 또 키가 크면 큰 대로의 그 기준에 부합하는 런웨이의 캠페인을 쓸 수 있고, 키에 물론 뭐 프로포션이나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매력입니다. 매력.
키가 크지 않아도 최소한의 키는 얼마여야 할까요? 있을 것 같은데.
아, 여자친구 같은 경우는 칠십 정도는 돼야 되고, 남자친구 같은 경우는 그래도 팔십 이상은 돼야지 저희가 국내 시즌도 하고 옷을 뭔가 판매할 수 있는 소비 촉매제 역할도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커야 되는데요. <laughs> 점차 분위기가 예전처럼 뭐 런웨이도 쓰지만 에스엔에스 마케팅이 좀 인스타 같은 데로 위주로 이제 활성화되고 있어서 이 분야에 좀 바뀐 트렌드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맞습니다. 네네. 네. 예전에는 그 모델들이 에스엔에스 계정을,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인스타 계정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스스로가 관리를 하고 했었는데, 지금은 완전히 이제 내가 회사에 들어가거나 전속을 하게 되면 에스엔에스 계정을 따로 계약을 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인지도 순이 아니고 팔로워 순으로 이런 물품이라든가 뭔가 협찬이라든가 이런 홍보 마케팅에 쓰일 때 이게 이제 책정이 등급이 매겨져요. 기업에서, 패션 기업.
우리 같은 이제 일반인들은 이제 그런 팔로워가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학생들은 일반인으로 들어갈 텐데 그런데 리그로 어떻게 들어갈 수 있는지.
그거를 저희가 우리 모델의 명함이라고 하는 그 컴카드라는 게 있습니다. 나의 이미지를 여섯 컷, 다섯 컷 뭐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게 제 명함입니다라고 내요.
그 사진이 명함인 거예요?
네. 그 안에는 사이즈, 키, 뭐 헤어 컬러, 신발 사이즈 다 들어가 있고 맨 밑에 하단에 인스타그램 비즈니스 계정을 넣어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한 관리도 필요하고 내가 활동 영역을 어디를 뭐 이런 것들을 다 고려해서 해시태그도 정말 세팅을 아이들이 그 잘 하죠.
학과 이름이 그냥 모델과가 아니라 뒤에 연기과가 붙었는데 이게 뭐 실제로 많이 배워서 그런 건가요?
네. 사실 예전에는 그 정형화된 그 런웨이만 그냥 걷기만 하면 됐었어요. 모델이란 직업군 자체가. 근데 이제는 오징어 게임 정호연.
연기도 했죠.
네, 그렇죠. 이제는 모델만 할 게 아니라 다양한 영역을 아우르려면 연기는 당연한 거예요.
진로가 그러면 좀 어떻게 좀 분류가 될까요?
저희가 오십 명이 정원이고 내년부터 이제 오십오 명인데 그 정원 중에 런웨이로 가는 친구들이 한 열 명에서 열다섯 명 정도가 그 정도로 가고, 나머지 친구들은 이제 배우 그런 공부를 더 하고 싶어가지고 삼, 사 학년을 진학해서 연기 수업을 더 들어요. 또 연출 쪽이 너무 재미있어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러면 저희가 이제 스물여덟 개 에이전시가 엠오유가 맺어 있는데, 예를 들면 한 군데 가서 거기서 패션쇼 연출을 같이 디렉팅 한다던가.
메인은 모델로 빠졌을 때 사실 연봉도 좀 궁금해요.
네, 그럼요.
살짝만 알려주시면 어떨까요?
이거는 그 영역별로 갭 차이가 좀 큰데요. 평균 한 이백에서 천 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패션 시즌이 있을 거 아니에요.
시즌.
시즌 있을 때는 많이 벌고 없을 때는 아예 못 벌고 이런 건 아니에요?
아무래도 그런 거는 좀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처음에 이제 이 친구가 이제 런웨이로 갈 친구다 그러면 국내에 이제 에스에스, 에프더블유 사이에는 백화점마다 쇼를 해요. 브이아이피들 모셔놓고 하는 쇼도 있고, 그리고 오월, 시월에 졸작을 해요. 근데 우리 학과가 육십 개, 칠십 개 넘잖아요. 패션쇼를 다 하니까. 그래서 그것만 하는 에이전시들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로 남은 시즌을 이제 조금 이렇게 선순환 구조로 만들죠.
그럼 제일 궁금한 게 어쨌든 제일 메인이 모델이잖아요.
네, 그렇죠.
모델이 됐어요.
음.
모델이 됐을 때 취업 후에 겪는 어려움이 있다면 좀 뭐가 있을까요?
모델이라는 직업 자체가 환상을 줘야 되고, 근데 내려오면 그런 게 없잖아요. 그 갭 차이가 좀 커요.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조금 자괴감이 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이겨낼 수 있는 그런 것도 중요할 것 같고, 또 신인들을 굉장히 선호해요, 디자이너들이.
뉴페이스 좋아하는데 나이 든 분들이 활동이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그 선배들을 보면은 그 한 가지 직업을 가지진 않아요. 그래서 장윤주 모델님 보면은 피아노 치고 <laughs> 작곡하고 노래하고 뭔가 다른 부캐를 조금 해서 그거를 보완하는 거죠.
모델분들이 약간 그런 이제 다재다능한 그런 이제 예체능적인 성향이 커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이게 밑에 젊은 이제 후배들이 치고 오니까 위기감이 들어서 뭐라도 좀 챙겨놓으려고 하다 보니까 <laughs> 그런 건지 어떤 게 강한 거예요?
맞아요. 그런 것도 있고, 아, 둘 다요.
아, 진짜요?
네. <laughs> 그리고 일단은 굉장한 다양한 영역에서 재능이 많아요, 모델들이.
필드에 뛰려면 자기 관리를 계속 해야 될 것 같은데 그 몸매를 계속 유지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맞아요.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맞아요. 그래서 처음 저희가 신입생들이 들어오면 컴카드, 그러니까 나의 명함을 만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조금 더 말라야 되고 스키니 해야지 골격도 나오고 시크해지거든요. 그러니까 다이어트가 필수여가지고 처음에 엄청 힘들어해요. 입시 끝나면 원래 엄마들 좀 먹어 이렇게 하잖아. 먹어, 괜찮아.
내가 보던 거랑 다르네?
아니, 막, 어, 내가 너 이렇게 뽑았는데? 뭐 이렇게 되는데, 이제 이렇게 조금 부해서 오니까, 이제 그때 이제 그 시기에 저희가 이제 작업을 해야 될 게 많아서 이제 혹독하게 좀 하죠.
자기 관리를 계속 하는 거 배우는 거 자체가 또 도전이 되겠네요.
그럼요. 그래서, 네.
주로 학생들이 그럼 입학할 때 제일 약한 영역이 어디예요? 키는 웬만큼 맞춰진 학생들이 들어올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 스피치하고 같이 이제 호흡 맞추는 게 쉽지가 않아요. 저희가 근데 예체능 계열이니까 이제 합숙을 막 다녀요. 사박 오일 밀양 가서도 막 같이 자고 연습하고 지쳐서 자고 또 일어나서 또 연습하고 또 이런 과정을 겪으면 서스름 없이 더 친해지고 공연할 때도 이제 문제 해결 능력도 너무 좋아지고 약간 소원해진 관계도 거기서 싹 풀어주고 너무 좋아요.
학생 성비가 좀 어떻게 돼요?
남자가 삼십 명, 여자가 스무 명 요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어, 거의 어, 비슷하네요.
근데 여자들이 조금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뭐 열여덟 명, 스무 명, 뭐 이 정도.
약간 성비가 엇비슷하면 이제 씨씨도 많이 생길 것 같은데.
맞죠. 또 이제 끌어당기죠, 서로. <laughs> 아니, 내가 안 끌어당기고 싶어도 유전자들이 알아서 뭐 사귀죠, 많이.
알겠습니다.
헤어지기도 많이 헤어지고 또 사귀고.
네. 네. <laughs> 교수님으로서 오래 좀 학교에서 근무하시다 보면 또 이렇게 화려한 졸업생들을 많이 배출해 보셨잖아요.
<laughs> 네네. 네. 그렇죠.
김우빈, 안보현, 잘 나가는 졸업생들만의 좀 특징이 있다면?
맞아요. 잘 나가는 친구들은 잘 나가는 이유가 있어요. 인성이 너무 좋아요.
보여요? 아, 인성.
네. 우빈이 같은 경우는 신상원 교수님이라고 그 직접 이제 가르치시고 그 짤 같은 거 보면 피드백 달고 뭐 댓글 달고 이게 다 이제 그 교수님인데 지금 같이 계세요. 근데 들어보면 하루 실기 수업이 끝나고 나면 피드백을 줘요. 저희가 실습 일지라는 걸 쓰니까 오늘 우빈아 너는 이랬고 너는 요거 부분을 좀 더 고쳐야 될 것 같고 이렇게 하면 너는 너무 좋을 것 같아 라고 뭔가 피드백을 주면 이거를 그 다음 주 수업에 정확히 고쳐온다는 거예요.
오늘, 오늘 어땠어?
그러니까 이 태도가 너무 좋으니까 당연히 신뢰할 수밖에 없고 다른 산업체에 무조건 저 우빈이 얘 한번 캐스팅해봐. 어, 얘 진짜 너무 열심히 하는 친구야 라고가 되죠.
누가 봐도 이렇게 어른이 이뻐 보이는 모습을 자연스럽게 하는 거네요.
어, 맞아요. 너무너무 자기에 대한 단점을 보완하는 데는 정말 최고였어요.
안보현도.
안보현 친구는 저는 이제 직접 이제 같이 활동을 했었고, 이제 저희가 특강할 때 소극장에 왔는데 후배들한테도 너무 잘 대해주고 뭐 궁금한 것들도 자기가 이제 잘 얘기를 해주고 끝나고 나서도 저녁도 다 같이 했어요. 동기들이 건대에 모여 있다고 그래, 그랬나 봐요. 그랬더니 와서 작년에 심지어 계산을 해주고 갔대요. 인성이 어, 굉장히 아까 말한 매력에.
그러면 이제 모델과에 오기 위해서 학생들이 이제 면접을 좀 보잖아요.
네.
면접 준비를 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면접에서 좀 어떤 걸 많이 보시나요?
면접에서는 가장 중요한 거는 모델로서의 뭔가 그 직군의 기준에 부합하는 키, 그리고 또 좌우 대칭이 맞는지 저희가 카메라 테스트를 해요. 면접 볼 때.
면접에서요.
네, 네. 그리고 또 어, 얼마나 그 무대 자신감이 있나. 우리 앞에 섰을 때 그 자신감은 사실 열정 또는 뭐 그 연습량이랑 비례한다고 저희는 보거든요. 그래서 정말 많은 연습을 해온 친구는 자신감에 꽉 차 있어요.
질문도 좀 할 거 아니에요.
네.
들었던 답변 중에 뭐 인상적인 게 있다거나 되게 좋았던 답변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이런 거 있었던 것 같아요. 너는 그 어떤 모델이 되고 싶어 했는데 자기가 다양한 영역들을, 예술 영역들을 다 공부해가지고 완벽한 폴리매스가 되겠대요. 그래서 와, 너무 감동이었죠. 그런 대답을 한 친구, 그런 단어 워딩을 쓴 친구 없었거든요.
반면에 뭐 최악의 답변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대답이 없고 뭔가 이렇게 질문을 하면 대답을 못하고 울어요.
근데 우는 학생이 실제로 좀 많이 있어요?
어, 네네. 있긴 있더라고요. 근데 그런 부분들은 아직 이제 누군가의 앞에 서서 뭔가를 자기를 보여주는 게 아직 익숙치 않은 거죠.
요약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네.
여러 가지 그런 모델학과를 전반적으로 알아봤는데요.
네.
모델학과의 뭐 장점을 몇 개 꼽자면 뭐가 있을까요?
저희 학과의 장점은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현장 활동을 장려한다. 들어오면 저희가 이제 열여섯 명의 교수들이 딱 붙어서 에이전시 역할을 해준다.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이제 모델 파트를 일 년을 공부를 했으면 다양한 예체능 계열, 연극영화과, 뭐 연기예술과, 또 특수분장과 이런 타영역의 수업을 들을 수 있도록. 왜냐면 그 모델이란 직업 플러스 뭐 노래도 두 곡 더 잘하고 댄스도 조금 더 잘하면 더 매력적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학점 교류 시스템이 완벽히 되어 있다. 그래서 타과들 수업도 내가 이제 매력적인 모델이 되기 위해서 들을 수 있다는 또 장점도 있고.
현장 활동을 많이 하다 보면 아까 뭐 밀양도 가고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네,
그럼 집에 못 오는 날이 꽤 많이 있는 건가요?
맞아요.
단점 아니에요, 이거 보면요?
현장에 가보세요. 촬영 나가면 거의 뭐 이박 삼 일 잠을 안 자고 촬영도 하잖아요. 아씨.
아, 난, 난 교수님의, 아니, 나 근데 교수님 태도가 너무 멋있는 것 같아.
<laughs> 이거 단점인 것 같아.
난 이게 이거를
아, 이거 아닌 것 같아. 야, 집에 못 가! 우리 애들 예체능 애들 먹고 자고 여기서 진짜 뒹굴고 자야 돼. 못 가, 못 가. 이렇게 할 수 없잖아.
못 가요.
어, 어, 아니, 그 하루 종일 연습하고, 백 닦고, 또 동선 연습하고, 음악 맞추고, 대사 연습하고, 어디 가. 네.
그냥 우리 생각하기에 어, 모델 멋있잖아 이게 아니라 어, 이거는 현장에서 뛰는 직업이다.
어, 현장이죠. 그럼요. 아,
마지막으로 이 영상 보는 선생님이나 학생들에게 한마디 해주시죠.
네.
<laughs>
모델이 된다는 건 굉장히 힘든 일이기도 해요. 근데 또 한 단계 한 단계 또 그 과정 속에서 성장하는 스스로도 발견하고 또 앞으로는 이제 글로벌한 세계의 시장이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를 무대로 두려움 없이 도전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꿈과 끼가 있는 학생들 모델과 한번 지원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